안녕하세요. 맑을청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있는 오륙도입니다. 오륙도라는 섬 이름은 1740년에 편찬된 동래부지 산천조에 따르면 봉우리와 매의 모양이 기이하고 바다 가운데 나란히 서 있으니 동쪽에서 보면 6봉우리가 되고 서쪽에서 보면 5봉우리가 되어 이렇게 이름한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 보는 사람의 위치와 방향에 따라 다르게 보인 데서 명칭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일설에는 방패섬과 솔섬의 아랫부분이 거의 붙어 있어 썰물일 때는 우삭도라 불리는 하나의 섬으로 보이나 밀물일 때는 두 개의 섬으로 보인다는 데서 온 것이라고는 하나 이는 19세기 일본인이 잘못 기록한 내용에 의한 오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오륙도는 부산만의 입구에 있는 섬으로 동경 129도 7분, 북위 35도 5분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0.019제곱킬로미터입니다. 섬 이름은 육지에서 가까운 곳부터 차례대로 우삭도, 수리섬, 송곳섬, 굴섬, 등대섬으로 불리는 5개의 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삭도는 너비 1m 정도의 해식동에 의하여 밀물때는 솔섬과 방패섬이라는 두 개의 섬으로 분리되다가 썰물때는 하나의 섬으로 됩니다. 송곳섬은 뾰족하게 생긴 섬으로 크기가 작고 굴섬은 가장 큰 섬으로 큰 굴이 있는데 천정에서 흐르는 물이 능히 한 사람의 몫의 우물수 정도 된다고 합니다. 육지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등대섬은 지대가 평탄하여 밭섬이라고도 하였으나 등대가 세워진 뒤부터 등대섬이라고 불리고 있으며 등대지기가 있는 등대섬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무인도입니다. 각 섬마다 수직에 가까운 해안 절벽과 파도의 침식작용으로 만들어진 파식대와 각양각색의 해식동 등 기이하고 다양한 해양 지형이 존재합니다. 또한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자라온 동식물을 비롯해 짙푸른 바다가 한데 어우러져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갖춘 곳입니다. 오륙도는 7천에서 8천만 년 전 중생대에 형성된 경상늑층군 유천층군의 안산각력암, 안산암류, 안산암질 응회암을 분출한 중성화산 활동에 의해 직접 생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륙도 상부에 있던 약 6km 두께의 화산 분출암 및 퇴적암은 중생대가 지나면서 신생대부터 현재까지 삭박작용에 의해 제거되어 왔으며 제3기 선신세 이전까지는 산사태와 하천 침식에 의해 그 이후부터 홍적세 전기까지는 해수면 상승에 의한 해식작용으로 해안이 변화되어 왔습니다.
갯바위로 이루어진 오륙도는 12만 년 전에는 하나의 산능선으로 일직선상의 순서대로 연결되어 있었으나 오랜 세월에 걸쳐 파도의 침식작용으로 산능성이 여러 덩어리로 분리되었으며 3회의 융기운동으로 돌계단, 즉 파식대지로 된 돌섬들로 분리되었습니다. 수직적 파식작용으로 곳곳에 많은 해식동이 형성되고 수평적 파식작용으로 파식암석 대지가 형성되었는데 이러한 과정이 수없이 반복되는 동안 현재 오륙도의 모습이 갖춰진 것이라고 합니다. 오륙도 섬 주변은 조류가 매우 빨라 뱃길이 위험하였기 때문에 옛날 이곳을 지나는 뱃사람들은 항해의 무사함을 기원하기 위하여 해신에게 공양미를 바쳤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오륙도 앞의 항로는 신라시대 해상왕 장보고가 무역을 하기 위해 사용하였다는 기록도 있고 지금도 대한민국을 들어서는 주요 해상 관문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로부터 시인 묵객들의 제영이 끊이지 않아 오륙도를 주제로 한 노래와 시가 많이 전해져 오는 등 오랜 기간 동안 정서상 부산의 표징 역할을 해오고 있으며 부산을 대표하는 섬으로 상징성이 매우 큽니다. 부산항을 들어오는 배들이 가장 먼저 만나는 섬인 부산 오륙도는 해운 팔경의 하나로 꼽히고 있으며 오륙기범이라 하여 해운대 앞바다에서 붉은 석양 아래 만선의 표시로 삼색 깃발을 달고 돌아오는 어선이 오륙도를 돌아서 들어올 때 그 주위로 수많은 갈매기 떼가 따라오는 모습은 해운 팔경 중에서도 으뜸으로 꼽고 있습니다. 오륙도 등대는 육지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등대섬에 있습니다. 이 등대는 1937년 11월에 일제강점기에 처음 설치되었으며 당시 6.2m이던 등탑은 1998년 27.5m의 높이로 최초 시민현상 설계 공모를 통해 자연과 인공의 극적인 만남이라는 주제로 건립되었습니다. 그리고 10초에 1회 반짝이는 흰색 섬광이 도달하는 거리는 21마일, 40km에 이르며 대마도에서도 오륙도 등대 불빛이 보일 정도라고 합니다. 해가 날 때는 태양열로 충전하고 해가 가린 날이나 장마철에는 발전기 두 대를 교대로 가동합니다. 등대는 누구든 구경이 가능하며 등대 전시관도 있습니다. 등대 전시관에는 국내외 등대 역사를 알려주는 사진과 1930년대 등대 공사 당시 자재 일부를 전시하고 있으며 관광객이나 낚시꾼에게 화장실도 개방하고 있습니다. 오륙도 선착장에서는 낚시꾼들을 위해 오륙도 및 오륙도 일자 방파제에 배운행을 하고 있으며 요금은 대인 15,000원, 소인 5,000원, 야간 낚시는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영업시간은 일출 전 30분부터 일몰 후 30분까지 수시 운항하며 야간은 상황에 따라 23시 정도 운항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멋진 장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